파타야 스페이스 호텔 맞은편 쪽 골목에 위치한 그로띠노 피제리아 앤 오스테리아입니다. 이곳은 얇고 바삭한 도우에 토마토 소스 맛이 잘 느껴지는 피자가 특징입니다. 피자 외에도 다양한 이탈리안 음식들도 좋아서 장점이 있는 곳이에요. 파타야에는 서양인들 거주 비율이 높아 태국 음식 외에도 맛있는 양식당들이 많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탈리아 화덕 피자는 이 가게에서 주로 먹고 있습니다. 피자 가격은 한 판에 삼백에서 사백 바트 정도이며 파스타 또한 비슷한 가격대입니다. 이날은 세 명이 방문하여 살라미와 버섯이 들어간 피자, 봉골레 파스타, 샐러드, 토마토 스프, 그리고 메뉴판에는 없지만 오늘의 추천 요리였던 토마토 소스로 만든 홍합 요리, 이렇게 다섯 가지 메뉴에 음료를 시켜서 천칠백 바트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피자의 맛은 담백하면서도 피자에 올라가는 토핑 재료에 따라 짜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엔초비가 들어간 나폴리탄 피자를 제외하면 무난하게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테이블에 놓여있는 칠리 올리브 오일, 피자나 파스타에도 잘 어울려 느끼한 맛을 잘 잡아주기 때문에 느끼한 걸 좋아하지 않는 분들은 매콤하게도 즐길 수 있습니다. 파타야에서 이탈리안 레스토랑을 경험해보고 싶으시면 한 번쯤 방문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 어설픈 식당은 추천하지 않는 아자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